하나님은 그들 앞에 생명과 복을 주시고 사망과 화도 거기에 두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서 생겼는가요? 다른 목소리가 들려온 것입니다. 그것은 여자에게서 스스로 생겨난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것을 그 남자와 여자가 호기심과 욕망으로 탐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목소리를 들었던 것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다른 목소리는 여자에게 무엇을 말했습니까? 여자가 몰랐던 생명과 복을 말했습니다. 눈이 밝아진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좋은 말인가요? 그들에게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생명과 복이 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생명과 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은 생명과 사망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선악과라는 사망을 스스로 멀리하는 자유와 책임이 그들에게 주어진 생명과 복을 가치 있게 지킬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다른 목소리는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고, 괜찮다고 했습니다. 사망하지 않을 거다. 더 좋은 게 있을 거다. 다른 목소리는 또 다른 생명과 복을 말했던 것입니다.